안녕하세요, 양디입니다. 오늘은 패션 디자이너 십 주년을 맞이해서 Q and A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예전에는 한 분야에서 오 년에서 십 년 있으신 분들을 보면은 저랑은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고 너무 먼 얘기처럼 느껴졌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덧 시간이 흘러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 날이 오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감회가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예전에는 모든 일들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항상 긴장의 연속 상태였던 것 같아요. 꼭 미션 수행하듯이 회사에서 원단이나 부속을 찾으라고 저한테 이렇게 주잖아요. 그때는 이 원단을 어디서 찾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부속을 보면은 모르니까 일단 막연하게 들고 무작정 원단 시장에 가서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찾았었어요. 항상 시작할 때 중간에서 시작하면은 길을 한 육 개월 정도를 매일같이 잊어버려서 첫 시작을 저 맨 끝 구석부터 시작해서 거기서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지그재그로 항상 돌아다녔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원단이랑 부속을 보면은 아, 이 원단은 어디에 가면 있겠다, 부속은 어떤 건지, 심지어 원단을 보면은 혼용률이 어떻게 들어갔는지도 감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긴장이 안 되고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원단시장 가면은 학생 때 학교를 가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만큼 편안하고 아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처음 디자이너 생활했을 때 이 년 차까지는 한 달에 딱 한 번 쉬었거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회사로 출근을 하고 월수금은 저녁에 학원을 다니면서 매주 이제 일요일 날에는 시장 조사를 나가서 그해 유행하는 뭐 칼라, 디자인을 브랜드별로 이제 익히는 그런 연습을 했던 거예요. 언제 그 한 달에 딱 한 번 쉬었냐면요. 회사에서 매주 셋째 주 토요일 날에 쉬었어요. 그날 유일하게 쉴 수 있는 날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년 동안 한 달에 딱 한 번씩 쉬면서 일할 수 있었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스무 살이었고 너무 이제 어린 나이였잖아요. 사회 초년생이고 그래서 열정 가득한 나이였기 때문에 그 이 년이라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이 년 동안 한 달에 한 번 쉴 수 있지? 지금은 절대 불가능하다. 약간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년 차부터 투잡을 시작하면서 일의 역량을 조금씩 늘리다가 육 년 차부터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칠 년 차 때가 아마 이십 대의 정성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 당시에는 일 소개도 많이 들어오고 면접만 보면은 거의 합격률 구십오 퍼센트의 정도였던 것 같아요. 심지어 제가 네 군데의 회사를 맡아서 하는 거를 알면서도 한 회사에서 외국까지 맡아달라는 제안을 받았었어요. 그렇게 해서 최대 다섯 군데까지 늘어나면서 집이 인천 쪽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집 갈 시간도 부족해서 급하게 이제 동대문에 집을 구해서 생활을 했었거든요. 미팅이 이제 한 날에 몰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새벽 여섯 시부터 이제 미팅을 시작하는 거예요. 여섯 시, 일곱 시, 아홉 시 이렇게 세 번의 미팅이 끝나고 나면은 열 시에 원단 시장에 와서 막 일을 정리를 하고 뭐 작지를 그리고 원단도 막 찾고 그 시간 안에 이제 막 공장도 들어가면은 네 시 미팅이 쇼핑몰에 가서 미팅이 끝나면 집에 와서 이제 좀 정리를 하고 쉬다가 여덟 시쯤 또 다시 공장에 가서 샘플 픽업을 해서 또 열 시에 미팅을 가서 이제 집으로 돌아오면 한 열한 시쯤이 됐거든요. 그러면 한 일을 열두 시, 뭐 한 시까지 정리를 하고 자고 또 다섯 시에 일어나서 또 여섯 시에 미팅을 가고 이런 생활을 반복을 했었는데, 일하면서 많은 이제 거래처가 생기다 보니까 멀티 부분에서 암기력이 엄청 향상이 되더라고요. 한 회사에서 같이 프리랜서로 일했던 디자이너 언니분이 있는데 같이 가서 이제 발주 수량이나 뭐 디자인 칼라 이런 거를 보잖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한번 보고 그냥 머릿속에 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서 다 신기해하는 거예요. 너 진짜 외웠어? 하고 막 어떤 품목, 수량, 뭐뭐 칼라 뭐야 이러면 바로 따다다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은 못하고 그때는 신기하게 그게 가능했었거든요. 본능적으로 머리가 직감을 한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이라도 버벅대면 이 많은 일들의 양들을 감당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정말 일에 미쳐 있었던 것 같아요. 경험 덕분에 일보다 일상의 <laughs> 소중함을 깨달았고요. 지금은 그때보다 돈을 더 많이 준다고 해도 제 일상에 삶이 전혀 없기 때문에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 당시에는 일을 늦게까지 일하고 이제 체력이 힘든 것보다 정신적으로 힘든 게 가장 컸었어요. 처음 일하면서 번아웃이 왔었어요. 이 년차 때까지 한 달에 한 번밖에 쉬질 못했다고 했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번아웃이 오는 게 너무나 당연한데 그 당시에는 번아웃이라는 게 있는지도 몰라서 이 일이 내가 지금 행복하지 않구나, 내가 이 일하는 내 모습이 기계처럼 느껴지고 내가 처음에 이 일을 하려고 했던 그 이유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긴 방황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내가 이 일을 행복하고 싶어서 선택하게 됐는데 이 일이 행복을 나에게 주지 않는다면 나는 그럼 어떤 일을 해야 되지? 내가 어떤 걸 할 때 행복을 느끼지라는 그 생각이 한 일 년 정도를 계속 또 반복하면서 그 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한 일 년 정도 되었을 때쯤 어떤 계기로 인해서 아, 나는 이 일을 간절하게 원하고 있구나, 나는 이 일을 사랑하는구나 라는 거를 느끼는 순간 진짜 펑펑 눈물이 쏟아졌던 것 같아요. 펑펑. <laughs> 그게 되게 많이 기억에 남더라고요. 도매 쪽으로 넘어오고 나서 첫 회사에 이제 입사를 했을 때 같이 팀에 일했던 언니가 있었어요. 그 언니는 일도 잘 알려주고 뭐 상냥하고 배울 점도 너무 많고 주변에서도 칭찬이 되게 자자한 언니였거든요. 같은 팀으로 일하다가 먼저 퇴사를 하고 나중에 그 언니가 회사를 차리게 되면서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같이 일하자는 제의가 들어왔을 때 막 저는 너무 기쁜 거예요. 아, 이 언니랑 같이 일하게 됐구나. 우리가 일하면서 서로 회사에서 일할 때 좀 개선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부분들을 항상 늘 얘기를 해왔었는데 같이 일하면은 너무 즐겁게 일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제 착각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입사한 순간 아, 큰일이 벌어지고 만 거예요. 일의 강도가 얼마나 높았었냐면요. 최소 하루에 다섯 개에서 열 개씩 샘플이 매일같이 나오고요. 한 달에 삼십 개의 신상을 뽑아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점심을 못 먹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없고 점심 못 먹는 거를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일을 시키는 것과, 보통 일반적으로 옷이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은 아침에 이제 확인을 하거나 잘못된 부분을 확인해 달라고 연락이 오거든요. 화가 나면은 우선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막 그 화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 새벽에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막 받아가지고 그 얘기를 막 또 듣고 죄송한 것도 없는데 그냥 막 죄송하다고 하는 거예요. 전화를 붙잡고서. 그리고 딱 전화를 끊었는데 그 순간 와, 이건 뭔가 잘못됐구나. 진짜 크게 잘못됐다라는 걸 느끼고 너무 좋아했던 언니이기 때문에 그만큼 같이 일하면서 언니의 다른 모습을 보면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거기서 일한 덕분에 일 역량이 많이 늘어나서 그 이후에 제가 디자이너 활동을 하면서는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많이 힘들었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두고 싶었을 때는 없었고요. 방황했을 때는 있었지만 그래도 결국에 제가 하고 싶은 일은 이 일이었고 그걸 느끼고 지금까지 왔는데요. 그래도 일하면서 권태기는 왔었어요. 일에도 권태기가 오는 그 시점이 있더라고요. 초반에 너무 쉼 없이 매주 시장 조사를 나가서 트렌드를 분석을 하다 보니까 회사를 옮기고 나서는 삼 년간 쇼핑도 안 하고 옷도 보지를 않았어요. 너무 쳐다보는 거조차도 싫더라고요. 보는 것도 싫어하고 시장 조사가 또 안 가는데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맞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도 있었지만 다행히 그러다가 사업을 하게 되면서 그 계기로 다시 옷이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패션뿐만 아니라 어떠한 분야에서 익숙해지고 올라가기까지는 인내의 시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필요해요. 매 순간 인내하고 힘들더라도 중간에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기간 차이만 있을 뿐이지 어느 순간에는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될 수 있더라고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며칠 전에 친구들한테서 받은 꽃다발이랑 함께 영상을 찍으면 너무 예쁘겠다 싶어서 이렇게 같이 올려놓고 촬영을 했는데 벌써 그날 한 번의 실패를 하고 꽃다발이 다 시들어서 친구가 준 꽃 중에 이 조화 한 다발이 남아가지고 이 꽃이랑 지금 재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평소에 제가 업로드하는 오 분 정도의 영상은 최소 여덟 시간에 걸려서 만들어지는 영상이에요. 익숙하지 않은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매 순간 시행착오를 겪고 너무너무 힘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하지만 영상을 올릴 때는 아, 오늘도 하나 해냈다라는 그런 성취감이 있는데요. 아무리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매 순간 재밌게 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유튜버를 하면서 하기 싫은 일, 그 구십 퍼센트의 스트레스를 받는 일을 해야지만 내가 나중에 내가 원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거를 또 인내하면서 또 촬영하고 꾸준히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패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디자인, 목표를 위해서는 가장 작은 것부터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게 나중에 큰 일을 해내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과연 패션에만 현실에 해당되는 건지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그 당시에 좀 더 일찍 할 걸, 아 그때 할 걸, 아 이거를 했으면 좋았을 걸 이라는 생각을 항상 좀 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당시에 저는 그게 분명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했을 거예요. 지나고 보면 지금의 아쉬움은 분명히 또 남겠지만 현재는 미리 나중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상황에서 현재 최선을 다하고 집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외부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와 내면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다른데요. 디자이너 일을 계속 유지하면서 프로모션 쪽으로 확장하고 싶다라는 계획이 있고요. 디자이너 일을 놓치지 않는 선에서 오 년 뒤 자리 잡는 게 목표입니다. 온라인으로 먼저 자리를 잡은 다음에 오프라인 매장을 평해서 스토어를 오픈할 계획이 있고요. 그때 정도면 어느 정도 사업이 안정적으로 돼 있을 때는 직원은 저 포함해서 여섯 명에서 여덟 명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모두 제 지인들이랑 함께하는 사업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어차피 일은 평생 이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딘가에 소속되어서는 일을 해야 되는데 마음 맞는 친구들과 소속돼서 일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고 함께 일하는 상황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패션뿐만 아니라 삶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게 생각하는 고민들은 모두가 한 번쯤 생각하는 질문일 텐데요. 제가 경험했던 부분, 아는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공유를 하는 게 목표이자 계획입니다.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제 스스로에게도 정리가 되고 가끔은 제 영상을 보면서 저한테 동기부여 받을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영상을 꾸준히 해나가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내면적인 목표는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을 깃들게 하는 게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될 때까지 꾸준한 독서와 운동과 식단을 관리를 하는 게 저의 계획입니다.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막연했던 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이제 지금이라는 시간에 왔는데요. 앞으로의 십 년 뒤의 시간도 그때 오늘의 저랑 그때의 저를 비교해보면서 영상을 찍으면 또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하루하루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면서 살아갈 거고요. 하지만 <laughs> 현실은 지금 영상이 끝난 다음에 편집을 하러 가야 돼요. 평소보다 네 배 넘는 시간 동안 촬영을 했는데 시간을 보니까 제가 약 한 두 시간 반 정도 촬영을 했더라고요. 그래도 화이팅입니다. 안녕!